오늘 잠언의 말씀 보면 특별히 내 아들아 하는 그런 말씀이 많이 나와요. 내 아들아 하는 말씀이 근 13번이나 나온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부모가 자녀에게 아끼는 마음으로 정말 자녀에게 훈계하는 마음으로 주는 말씀이 바로 이 내 아들아 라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편지를 쓸 때 사랑하는 아들아 얘기하잖아요. 또 자녀들과 대화할 때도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이 자녀들에게 어떤 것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특별히 이번 명절에 이렇게 가르치면 틀림이 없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 또 부모에게 어떻게 효도할 것 하는 말씀이 이 22장에 다 들어있어요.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 잠언 또 강해 설교가 때에 맞게 탁탁 나오니까 참 은혜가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잘 한번 말씀을 보면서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자녀들에게 분별력 있는 삶을 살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아무 것이나 너에게 맛있는 음식이 있다고 무조건 먹지 마라. 그 음식이 너를 유혹하는 것인지 정말 너를 사랑해서 대접하는 것인지 이걸 잘 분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1절에도 보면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지금 누구와 함께 음식을 먹냐, 왜 내게 이 음식을 대접하냐, 이거 뇌물이 아니냐, 이걸 좀 판단할 줄 알아라 이거예요. 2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사람이 탐심이 많은 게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음식이에요. 그래서 막 음식을 탐하면 거기에 막 쏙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음식 탐하지 말고 분별력 있게 이게 어떤 음식인지 어떤 이제 목적인지를 잘 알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내 목에 칼을 두는 그런 어려움이 올 것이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자녀들에게 가르칠 것은 부자, 물질에 대한 걸 가르칩니다. 4절, 5절 말씀 보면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사사로운 지혜. 5절 그래서요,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이 재물은 허무한 거고 이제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는 그런 일이 있어. 내가 재물을 잡으려고 해서 잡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부자 되려고 재물을 잡으려고 그것에 눈에 빠져서 살아가지 않도록 해라 하는 것을 가르쳐야 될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절 말씀 보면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라. 이제 한 번 두 번 얘기해 줬는데 지혜롭지 못해서 그걸 받아들이지 못해. 그러면 더 이상 얘기하지 마. 그 미련한 사람이야. 미련한 사람의 귀에다가 자꾸 대고 얘기하면 너 관계만 나빠져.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의 귀에 대고 자꾸 얘기하지 말고 지혜로운 자와 사귈 수 있도록 하라 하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는 자녀들에게 훈계를 해야 됩니다. 13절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훈계와 채찍을 멀리하지 말고 항상 이들을 잘 가르치는 사람, 심지어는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더 나아가서는 14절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영혼 구원을 위해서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매를 들으면, 아버지가 채찍을 들으면 자식이 무서워할 줄 알아. 아하, 우리 아버지가 화나셨구나. 나를 정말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는 이렇게 맘먹었구나 하는 것을 딱 알고 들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요즘 아버지들은 자식에게 채찍을 못 대요. 훈계를 못 해요. 그냥 좋다 좋다 하면서 오냐 오냐 하면서 가니까 끌려다니고 결국 그 자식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계를 잘하고 때로는 채찍을 하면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는 자녀들에게 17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주의 날을 성스럽게 항상 지켜야 되고 성전, 성수, 주일, 성물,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을 우리가 드려야 될 것. 이 삼성 얘기했잖아요. 이것을 잘 지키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야 돼요. 그러지 못해서 본인도 자식도 끝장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예요? 엘리 가정. 엘리는 제사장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가르친다고 그랬어요. 근데 자식은 못 가르친 거예요. 그의 아들 홉니, 비느하스, 이 아들들이 이 제사를 무시하고 가서 막 아무거나 제사 드릴 음식을 먹는 거예요. 성전에서 돕는 이 여인들을 가서 막 뒤에서 이 추행하는 거예요. 그것을 아버지가 알고도 아들아 그러지 마라 하면서 조용하게 그냥 무서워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훈계와 채찍을 댔더라면 바로 섰을 텐데 그러지 못해요. 그래서 결국 그 아들 하나님께서 이제 다 끝내버리지 않습니까? 그 장래가 없는 자녀들, 이건 안 돼요. 그래서 18절 말씀 보면 18절 시작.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의 자녀들에게는 장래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들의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가정의 소망을 끊어버리시는 거예요. 장래가 없게 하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네, 그들에게는 장래가 없고 소망이 끊어지리라. 반대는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의 자녀들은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다 이거죠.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의 장래가 있고 소망이 있도록 항상 하나님을 경외케 하는 그런 은혜가, 그런 가정교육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혹시 안 가져가셨으면 가져가실 때 저쪽 필경대 또 입구에 가정예배, 설 가정예배에서 나왔어요. 설날부터 가정예배 드리세요. 그러면서 자녀들과 함께, 부모님들 계시면 더 좋잖아요. 부모님과 자녀들. 우리는 낀 세대 아닙니까? 위에 부모님 있어요. 밑에 자녀 있어요. 모범을 잘 보여야 돼요.
힘들더라도 이제 가정 예배 드리면서 자녀들에게 또 부모님들에게 효도하고 잘 자녀를 가르쳐서 여러분의 가정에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자녀만 잘 가르칠 게 아니에요. 자녀들에게 우리가 모범을 보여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효도예요. 효도. 효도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효도하는 방법이 오늘 여기 보면 세 가지 나와 있지요. 22절 말씀 봅니다. 22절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내 낳은 아비에게 청종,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마라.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들으라 이거예요. 청종, 청종. 귀를 쫑긋이 열고 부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또 내 어미, 여기 보니까 어떻다고 그랬어요? 내 늙은 어미. 나이가 들었다고, 부모가 몸을 제대로 못 쓴다고, 장애가 있다고 경히 여기지 마라. 우습게 여기지 마라. 내 부모야. 부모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를 소중히 여기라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부모가 힘없고 늙으실 때에 더 잘 모시고 섬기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25절 뭐라고 그랬어요? 25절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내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를 즐겁게 하라. 부모를 기쁘게 하라 하는 거예요. 어떤 것이 즐겁고 어떤 것이 기쁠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요. 어떻게 하는 것이 효도하는 것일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식이 되어야 됩니다. 할 수 있거든 찾아뵙는 것이 최고의 효도 중에 효도 아니겠습니까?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 데리고 같이 부모님을 뵙는 것, 이것이 가장 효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 이제 코로나 핑계 댈 것도 없어요. 뭐 이런저런 거 핑계 댈 거 없어요. 자식들 공부한다고 뭐 있다고 핑계 댈 거 없어요. 몽땅 데리고 가서 부모님 찾아뵙고 인사 올리는 것. 그래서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효도 아니에요.
뭐 아시지만 저희 자녀들은 다 이제 외국에 있다 보니까 명절 때 되면 사실 외롭더라고요. 그런데 뭐 명절 때 되면은 한 화상리, 아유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말은 하지만 그래도 애들 데리고 인사하고 효도하는 것, 이것이 가장 즐겁고 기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할 수 있거든 부모님 찾아뵙고 꼭 즐겁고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오늘 그랬잖아요. 내 부모를 즐겁게 해라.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해라. 이것이 진정한 효도니라 그랬어요. 멀다고 핑계대지 말고, 뭐 그냥 이런저런 일 있다고 핑계대지 말고, 주일날 교회 안 와도 시골에 가서 교회를 지키면서 부모님 계신 시골에 가세요. 그 교회 가세요. 가서 교회 시골에 얼마 없잖아요, 식구들. 가서 식구들에게 한번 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부모님의 기가 싹 올라갈 거 아닙니까? 아, 내 아들이 와서, 내 딸들이 와서 이 교우들 한번 싹 대접하고, 또 이렇게 가서 같이 찬송하고, 그거 제일 부러워하고 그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명절 때 가서 부모님들 기쁘게 효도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는 것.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26절이에요. 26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달라. 마음. 부모에게 내 마음을 주는 거예요. 부모는 알잖아요. 이 녀석이 정말 내게 마음으로 효도하는구나. 효도하는구나. 부모는 이 자식이 정말 올해 명절에 올 때 뭘 가져왔나, 그 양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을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마음을 다했구나, 정성을 다했구나, 사랑을 다했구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아는구나. 이 마음을 보는 건데 그냥 껍데기로 형식적으로 하지 마라 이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 부모는 우리의 마음을 알아요. 소풍 갈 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 뭔 줄 알고 그것을 싸주는 것이 부모 아닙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 뭔 줄 알고 그것을 입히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는 부모의 마음을 알 때가 됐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뭐를 제일 좋아하시나, 그 좋아하시는 것 있으면 우리가 하나라도 기쁘게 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효도가 아니냐 이거예요.
이번 설 명절에 이렇게 부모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드리며 부모의 마음을 알고 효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런 지혜가, 그런 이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 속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